종북주사파는 김일성의 주체사상을 맹종하고 북한의 대남 전략을 받아들였습니다. 종북주사파는 남북한 7,500만 전체 우리 민족의 정통성이 북한 김일성 정권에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한민국은 태어나선 안 될 나라라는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대한민국에 대해 주인의식, 주권의식이 없거나 있다고 해도 미약합니다. 내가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확고한 의식이 없습니다. 종북주사파의 사고 구조는 단순합니다. 여기에는 시대적인 배경이 있습니다. 80년대 대학 운동권은 마르크스 레닌주의가 대세였고 이 마르크스 레닌주의 기초 위에 북한의 주체사상이 들어섰습니다. 종북주사파는 김일성과 주체사상을 맹종하면서 과격한 방식으로 반미, 반일 운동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역사 전체를 부정하였습니다. 이들의 사상 이념적 뿌리는 간단히 말해 김일성의 민족 공산주의 노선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끼리를 강조합니다. 한마디로 종북주사파는 외눈박이 난독증 환자 집단입니다. 문제는 성경 말씀대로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렁텅이에 빠진다는 점입니다. 지금 지난 광복절 기념식에서 행한 사이비 정치인 김원웅 광복회장의 극도 편향 망언을 들어보십시오. 그것도 청와대와 협의 인준을 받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찌 앞을 제대로 보고 제대로 읽는다 하겠습니까? 이러한 오도된 민족주의와 젊은 시절 민주화를 위해 싸웠다는 주관적 자긍심이 결합되면서 주사파는 무려 30년 동안 견고한 그들만의 편향적이고 폐쇄적인 국가관과 철학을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조용하고 강력하게 우리 사회 구석구석을 장악해 왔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역사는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시간은 흘러 홍완의 운동권 학생들이 어느덧 이 사회를 움직이는 주력 세대가 되었습니다.
주사파의 몸은 어느덧 사회적으로 기득권을 누리는 존재가 되었지만 그들의 머리는 아직 운동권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골리앗과 싸우는 다윗처럼 거악에 맞서 싸운다고 생각합니다. 조국 사태 당시 관제 데모에 참여하려고 서초동으로 몰려나온 86세대의 모습이 바로 그렇습니다. 그들은 나이키 신발을 신고 일본 차를 타지만 머리는 아직 일제타도 미제 축출의 몽상에 갇혀 있습니다. 심지어는 자식들은 미국에 유학을 보내놓고 자신은 대학 동기들을 만나 노래방에서 반미 출정가를 목 놓아 부르기도 합니다. 90년대 불꽃처럼 타올랐던 주사파는 30여 년 동안 꺼지지 않고 사상적 습성으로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살아있습니다. 이들은 운동권 내부의 주도권 경쟁에 능하여 정치공학이란 이름의 선전선동과 정치 조작을 일찍 습득하였습니다. 그리고는 현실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 그 결과 조국 사태를 만들어냈고 개국본, 개사움 국민운동본부의 깃발을 높이 들었으며 공정과 정의를 외치며 불공정과 불의를 일삼아 왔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내놓은 정책들이 21세기 미래지향적이기는커녕 우리 현실에 전혀 부합하지 않는 이유도 정권의 기초에 주사파적 세계관과 인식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탈원전, 부동산, 일자리, 교육, 반일 외교 등 모든 분야가 다 그렇습니다. 최근 김여정의 하명에 따라 여권 국회의원 74명이 순식간에 한미연합훈련 연기 서명을 한 사건도 문재인 정권의 종북 본색을 여지없이 드러내 보입니다. 아니, 종북이 아니라 북에 충성하는 충북 본색을 드러내 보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재인 주사파 정권이 종북을 넘어 충북을 하고 북한을 짝사랑하면서 대북 저자세를 취한다고 해서 남북관계가 좋아지거나 한반도의 평화가 정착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거꾸로 남북관계는 격화하고 북한으로부터 냉대를 넘어 무시당하고 모멸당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남북한 사이의 긴장 격화가 북한의 정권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의 필요에 따라 대화와 교류를 하지만 그것은 일시적일 뿐입니다.